이번 주의 첫 거래일 미국 증시 또 상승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지수들 상승에 이어서 오늘도 또 상승했는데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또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호조로 출발하면서 기대감을 끌어올린 가운데 대형 기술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지난 팔월 초 주가 폭락했었죠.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 다시 원 위치로 올라온 후 더 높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다시 잘 오르다가 또다시 폭락을 하더라도 특히 아직 근로소득이 끊기지 않으신 분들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투자 중인 미국 주식시장은 결국에는 전 고점을 뚫고 더 높이 상승한다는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전혀 불안하거나 두렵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우지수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 사상 처음으로 사만 삼천을 넘었습니다. 얼마 전에 사만 넘었었죠? 사만 삼천 처음 넘었어요. 사만 삼천육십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해서 지난주 처음으로 오천팔백을 넘어서 오천팔백십오까지 넘었는데 오늘 오천팔백오십구입니다. 이제 곧 육천 넘어갈 기세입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 만 팔천오백이인데 최고치가 만 팔천육백사십칠이었습니다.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남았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오천사백삼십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가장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수익률에서도 반도체 수익률이 갑자기 많이 밑으로 떨어졌을 겁니다. 지금 오천구백사에 팔 점 칠 퍼센트 남았어요. 팔월 칠일 사천사백이십육이 바닥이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나 폭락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지금 이십삼 퍼센트 상승 중에 있어요. 대형 우량주 삼십 개로 구성됐죠. 다우지수. 또 지금은 시황을 훨씬 폭넓게 반영을 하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을 기준으로 많이 봅니다. 이 거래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찍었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지난주에 이미 처음으로 오천팔백 선을 훌쩍 넘었어요. 다우지수 오늘 사상 처음으로 사만 삼천을 돌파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도 크게 오르면서 삼 대 지수들이 최근 오 거래일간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는 이제 오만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주식시장 역사적으로 보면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속도로 성장을 해왔어요. 그렇다면 지금 사만 삼천 넘었습니다. 다우지수가 십만에 도달을 하려면 꿈의 십만이죠. 앞으로 구 년 동안 연평균 십일 퍼센트 이상 성장률을 기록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십 년 내에 꿈의 십만을 넘어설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십 년 후의 투자 수익률 복리로 불어나면서 아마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금액에 만약에 계속 매도를 하지 않는다면 다섯 배 이상의 재산이 불어날 것입니다. 아무리 서울 시내에 목이 좋은 아파트라 그래도 십 년 동안에 다섯 배, 여섯 배 아파트 값이 부동산이 상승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상태로 꾸준히 투자 생활을 이어나간다면 노후 대비는 이상이 없을 것입니다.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번갈아 가면서 사상 최고치 계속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주, 나스닥 종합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아직도 칠월 십일 전 고점 대비 삼 개월 이상 전 고점을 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 들어서 증시가 십일월 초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이 대선과 또 다시 급등한 국채 수익률 외에도 특히 중동의 지정학적 위험 고조되고 있죠. 이런 배경으로 적잖은 불안감을 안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증시 지수는 지금 연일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하면서 벼랑 끝 랠리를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지수가, 주가가 걱정의 벽을 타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번 주에 새로운 기록을 세웠어요. 지난주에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실적들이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현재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육 퍼센트가 이미 실적을 보고했습니다. 일 퍼센트면 오백 개 기업의 일 퍼센트 다섯 개 기업이죠. 육 퍼센트면 오, 육, 삼십, 삼십 개 기업. 지금 삼십 개 기업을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수익 컨센서스를 평균 오 퍼센트가량 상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지난 분기 비슷한 시점에서 삼 퍼센트를 기록한 것을 웃도는 것입니다. 다만 번스타인은 삼 분기 기업 주당순이익 증가율은 전분기에 못 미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제 팔십 개가 넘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이 이번 주 삼 분기 실적을 보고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그동안은 삼십 개 기업들이 발표했지만 이번 한 주에 팔십 개 기업들이 보고를 합니다.
지난주 십일 일 본격적인 실적 시즌 돌입을 알렸던 제이피모건, 웰스파고는 예상을 웃도는 성적을 공개를 하면서 증시 낙관론에 불을 붙인 상태입니다. 이제 투자자들의 관심이 내일 화요일에 그 대형 금융주들 골드만삭스, 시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실적 보고서가 발표됩니다. 또 그 다음 날은 모건 스탠리가 발표됩니다. 이렇게 대형 은행의 실적 발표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들 대형 은행들 실적 발표로 은행 연체 현황, 대출 수요를 포함한 경제 현황을 파악을 할 수가 있고, 또 미국 경제 활동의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소비자 지출에 대한 데이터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가는 이익하고 비례해서 갑니다. 보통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을 추정을 하게 돼 있어요. 이익이 증가해서 주당 순이익이 개선이 되면 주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올라가죠. 배당금이 확대되고 자사주 매입후에서 소각을 하고 이런 주주 환원 정책도 중요해요. 그런데 기업들이 기본적으로 실적 성장 매출과 이익의 꾸준한 우상향에 힘써야 하는 이유예요. 매출과 이익. 그래야 주가도 미국의 주식시장처럼 역사적으로 꾸준히 우상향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실적 발표할 때 보면 미국은 실적이 좋게 나온 회사가 팔십 퍼센트, 또 예상보다 하회하는 게 이십 퍼센트. 근데 우리는 거꾸로 예상보다 실적이 높은 기업이 이십 퍼센트, 이 떨어지는 기업이 팔십 퍼센트. 완전히 반대로 되니 어떻게 미국의 시장처럼 우상향을 하겠습니까? 어떻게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을 하겠습니까? 그렇지 못하죠. 그렇게 되면 투자자들은 어디에 투자를 하자, 뭐 오세요, 그런 소리 필요 없어요. 그런 소리 안 해도 자연스럽게 그쪽 시장으로 몰려오게 돼 있어요. 계속 매출이 올라가고 이익이 올라가서 꾸준히 주가가 상승해 보세요. 투자자들은 이리 오세요, 저리 오세요 필요 없어요. 당연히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